<laughs> 여러분, 이게 바로 무한 티엔티 폭발하는 겁니다.
아, 무아티티다.
음,
와.
이거는 그냥 역사상 원피스급인데?
그냥 다이아몬드 블럭 몇 개 남았거든?
저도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이거 다이아몬드 블럭 몇 개 남은, 남은 거 다 부수죠, 티엔티로 이것도.
티엔티요? 터트리는 티엔티. 어? 이게 어떻게 용머리가 살았지, 여기서?
뭐야, 저 용머리.
<laughs> 부셔.
<laughs>
용머리 제사 지내는 것처럼 부시자. 용머리 가두자.
티엔티로 부숴, 부숴버릴 거예요.
뭐 티엔티 한 번 더 날아가는 모습 스타트. 와, 티엔티 이거 폭탄입니다. 네, 그럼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
여러분, 이 티엔티 터트리는 광경 재밌게 보셨나요?
네, 재밌게 보셨다면 티엔티와
재밌, 재밌게 즐감하셨다면 아주 좋은, 저희한테는 아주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